안녕하세요, 달콤한 강군입니다. 제가 이번에 폴러스터프의 폴러투맨을 구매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캠퍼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폴러스터프가 파산을 해서 한동안 만나볼 수 없었는데요. 이번에 다시 투자를 받아 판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폴러 원맨은 신상이 나오지 않았고요. 폴러투맨만 올리브 색상으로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폴러스터프 공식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준비된 수량이 몇 개인지는 모르지만 판매가 시작되고 30분 만에 완판이 되었습니다. 저는 운 좋게 살 수 있었네요. 가격은 이전과 동일하게 35만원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텐트는 스노우피크 어메니티돔 M 사이즈인데요. 이 텐트가 짱짱하고 엄청 넓은데 텐트를 치고 접는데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 한여름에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하기 간편한 폴러투맨을 구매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폴러투맨이 너무 예뻐서 그냥 갖고 싶기도 했습니다. 폴러투맨을 열어보면요. 이너 텐트, 플라이, 팩과 스트링, 폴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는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따로 준비를 해야 합니다. 폴러투맨은 설치가 정말 간편한데요. 특히 이 폴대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처음 보면 당황스럽기도 한데 한번 설치해 보잖아요. 그럼 그 편의성에 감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이너 텐트를 아래 깔아주고 펼친 폴대를 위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폴대의 끝을 이너 텐트 각 모서리의 구멍에 맞춰서 끼워줍니다. 모서리에 끼웠으면 가운데 부분도 폴대를 이용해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너 텐트의 고리를 폴대와 연결을 하면 텐트가 완성됩니다. 이제 마지막 순서로 플라이를 덮어줍니다. 플라이의 방향은요, 폴러스터프 로고가 텐트의 옆면으로 오게 잡아주면 됩니다. 플라이는 폴대의 가장 아래로 꽂아 고정을 시킵니다. 전체적으로 모양이 잡혔죠? 이제 팩을 사용해서 텐션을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마무리로 텐트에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도록 입구를 돌돌 말아줍니다. 통풍이 잘되게 반대편도 돌돌 말아줍니다. 이번에 새롭게 발매된 폴러투맨 올리브 텐트를 살펴보았습니다. 폴러 텐트는 작고 예쁘고 실용적이어서 캠핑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캠핑을 이미 시작하셔서 텐트를 가지고 있더라도 이 폴러 텐트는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8월달에 물량이 또 풀린다고 하고요. 앞으로 다양한 색상도 나올 것 같으니 더 기대가 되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뵐게요.